일 세트 라파엘 나달의 서브 게임으로 출발합니다. 백핸드 범실 라파엘 나달. 오! 아, 잘 받아냈던 조코비치지만 나달이 결국 포인트를 가져가네요.
아,
아, 포핸드 앵글샷. 이번에도 받아내나요? 아, 들어왔습니다.
어,
오! 나달의 수비의 힘, 디펜스가 포인트로 이어집니다. 어드밴티지를 선점합니다. 자, 백핸드가 벗어나면서 길고 길었던 오프닝 게임, 라파엘 나달이 자신의 서브 게임을 지켜냈습니다.
Jeu Nadal. Premier jeu.
어, 어렵게. 아, 속였어요.
아, 절묘합니다. 라파엘 나달. 두 번의 스매시.
와, 나달.
아, 라파엘 나달 대단합니다. 게임 브레이크 라파엘 나달.
Nadal.
와, 이래서 <laughs> 나달 선수라고 불리고 있어요.
예.
지금 이 두 번의 스매싱을 만들어내면서 수비로 만들어내면서 포인트를 가져왔던
아, 예.
Nadal mène par deux jeux à zéro.
나달 선수입니다.
입이 쩍 벌어지는 플레이를 시작부터 보여주는 라파엘 나달. 백핸드 범실 조코비치. 게임 브레이크 라파엘 나달.
Jeu Nadal.
아, 조코비치 선수가 지금 일 세트에서 좀 쉽게 무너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Nadal mène par quatre jeux.
예, 나달은 오십이 퍼센트.
서브 포인트. 나달이 자신의 서브 게임을 지켜내면서 일 세트 게임 스코어 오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Jeu Nadal.
아, 지금 서브 게임을 잘 지켜내고 있고 나달 선수가 오 대 영으로 확실하게 벌리면서 일 세트를 지금 압도적으로 우위에 어, 점쳤습니다.
Nadal mène par cinq jeux à zéro.
예. 아, 들어왔어요? 아.
와, 정말 엄청난 디펜스가 나왔어요.
예, 라파엘 나달. 아, 넘기지 못하는군요.
Jeu première manche Nadal.
기어코 일 세트를 가져가는 라파엘 나달. 게임 스코어 육 대 삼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
Six jeux à trois.
네, 백핸드에서 또 한번 힘이 느껴지는 조코비치입니다.
그렇습니다.
백핸드 다운더라인이 베이스라인을 벗어나는 나달입니다. 아, 벗어났군요. 나달이 흔들립니다.
지금 조코비치 선수의 공이 굉장히 베-, 베이스라인 깊숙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
Zéro quarante.
라파엘 나달.
벗어났어요.
라파엘 나달이 자신의 서브 게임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포핸드 다운더라인.
들어갔어요.
Jeu Nadal.
곧바로 게임 브레이크에 성공하는 라파엘 나달입니다.
완전히 압도적으로 앞서 있어요.
예.
좋아요.
스매싱으로 마무리. 조코비치가 흐름을 잡습니다.
네트 게임 승자는 라파엘 나달입니다.
아! 아, 조코비치 선수의 발리가 선택이 아, 잘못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포인트는 나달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예, 라파엘 나달
벗어났어요.
벗어났습니다. 게임 브레이크 노박 조코비치.
아,
아, 드랍샷을 잘 받아냈고 이번에 조코비치가 실수를 했습니다. 아,
아, 엄청난 랠리가 나왔어요.
어, 들어왔고요.
아,
어, 이번에도 나달의 수비 승리입니다.
아,
엄청나네요.
좋아요.
아, 백핸드 크로스샷. 어드밴티지 조코비치.
이렇게 빠른 템포에서 조코비치 선수가 플랫성을 구사하면서 바운드가 되고 나서 지금 빠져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지금도 굉장히 빠른 타이밍에서 베이스라인 안쪽에서 구사했거든요.
예.
아, 좋았어요.
아.
아, 좋았어요.
포핸드 위너 노박 조코비치.
어, 들어갔어요.
오, 엄청난 패싱샷! 라파엘 나달!
와, 정말 멋진 샷이 나왔습니다.
조코비치의 압박을 이겨내는 라파엘 나달이 엄청난 빅 샷을 선보였습니다.
지금 백핸드 크로스코트 passing shot, 손목 하나 가지고만 지금 패싱을 만들어냈거든요.
아, 네.
아, 오픈 스탠스에서 지금 이 샷은 정말 나달 선수만이 할 수 있는 샷이 나왔어요.
아, 멀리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주먹을 불끈 쥐는 노박 조코비치. 결국 세트 포인트를 채워넣으면서 이 세트 게임 스코어 육 대 삼, 세트 스코어 일 대 일을 만들었습니다.
아, 좋아요.
완벽한 포핸드 앵글샷 라파엘 나달.
나달 선수가 제일 좋아하는 샷이죠. 지금 turnaround 포핸드 in and outside.
포인트를 지워버리는 라파엘 나달입니다. 아, 네.
좋아요.
주먹을 불끈 쥐는 나달이 스매싱으로 어드밴티지를 가져갑니다.
아, 또 속였어요.
역으로 갑니다. 라파엘 나달.
와, 지금 또 멋진 샷이 계속 나오네요.
예. 라파엘 나달이 또 한 번 넷 플레이를 성공해내면서 자신의 서브 게임을 지켜냈습니다. 삼 세트 게임 스코어 이 대 일을 만듭니다. 아, 넘기지 못했습니다. 조코비치가 드랍샷을 잘 쫓아왔지만 네트에 걸립니다.
그만큼 지금 라파엘 나달 선수의 와이드 서브를 지금 블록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이 부분이죠.
걸렸어요.
게임 브레이크 노박 조코비치. 나달의 서비스 게임을 막아냈습니다. 흐름을 지켜가는 쪽은 조코비치고요.
어!
오! 네트를 맞고 조코비치의 라켓을 맞고 벗어납니다.
충분히 나달 선수가 살아날 지금 희망이 보입니다.
예.
사실 지금 이 발리를 크로스코트로 그냥 끝냈으면 됐는데 로브를 올리면서 상대방에게 기회를 제공했거든요.
아, 오늘 이런 모습 여러 차례 잘 보여줬던 나달인데요. 조코비치가 또 한 번 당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어쨌든 나달 선수는 연속 두 번의 포인트를 본인의 백핸드로 지금 포인트를 냈기 때문에
아, 이번엔 백핸드 다운 라인으로 설욕에 성공하는 라파엘 나달입니다.
아, 오... 브레이크 했어요.
게임 브레이크 라파엘 나달. 삼 세트 게임 스코어 삼 대 삼. 아, 브레이크를 당한 이후에 곧바로 설욕에 성공하는 라파엘 나달입니다.
아, 아, 또 벗어났어요.
포핸드 범실 라파엘 나달 연속해서 언포스트 에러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한 번 걸렸습니다. 이번엔 노박 조코비치가 게임 브레이크에 성공했습니다.
어, 들어갔어요.
아, 절묘한 리턴. 조코비치.
백핸드가 완전히 모서리에 꽂히면서 지금 위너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수비 상황이었는데 아, 이거를
아, 이번엔 살짝 벗어났습니다. 라파엘 나달이 자신의 서브 게임을 지켜내면서 삼 세트 게임 스코어 오 대 사를 만들었습니다.
어, 브레이크 했어요.
어, 게임 브레이크 라파엘 나달. 나달은 삼 세트를 쉽게 내주지 않습니다.
아, 나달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예. 흑신의 저력이 삼 세트 발휘되고 있습니다. 이제 삼 세트 게임 스코어 오 대 오 균형을 맞추는 라파엘 나달입니다.
왜 이 선수들이 빅쓰리라고 불러지고 왜 이 선수들이 세계 최고의 선수라는 걸 불러지는 거를 오늘 증명, 증명해주고 있어요.
예. 그렇죠. 아, 이제는 세 시간의 혈전, 바로 삼 세트가 오 대 오의 게임 스코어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이 흐름이라면 이 관중들이 이 뜨거운 열전을 한 시간밖에 네, 더 보지 못하고 다시 이제 경기장에서 퇴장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될 텐데요.
그렇죠. 어, 팔 강전에서는 그래서 베레티니 선수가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피해를 봤죠.
<laughs> 예, 흐름이 끊기기도 했습니다. 게임 브레이크에 성공한 라파엘 나달의 서브 게임. 나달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살아났어요.
야, 엄청난 샷입니다.
와, 대단합니다.
라파엘 나달. 또 받아냈고요. 들어왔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어, 로브도 들어왔습니다. 엄청난 랠리. 포효하는 조코비치가 포인트를 가져갑니다.
와, 오늘 정말 이 두 선수의 경기력 정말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야, 믿을 수 없는 경기를 펼쳐가고 있고요. 관중들은 앉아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걸 또 받아냈고요.
조코비치 선수가 이걸 또 뛰어서 로브를 만들어냅니다.
<laughs> 아, 이후에 이번에는 네트를 넘기지 못했던 라파엘 나달입니다.
지금 네트 바깥쪽으로 나달 선수가 백핸드 슬라이스 down the line을 치면서 거의 승리를 어, 따내기 일보 직전이었지만 아, 조코비치 선수가 정말 그물망 같은 디펜스를 보여주면서 포인트를 가져왔습니다.
아, 그러나 이번엔 극복해냈고 힘을 드러내고 있는 라파엘 나달입니다.
들어갔어요.
서브 에이스! 라파엘 나달이 이 승부에 방점을 찍고 포효하고 있습니다.
아, 상반된 지금 표정이 나오고 있죠?
길고 길었던 나달의 서브 게임, 결국은 삼 세트 게임 스코어 육 대 오. 한 걸음 앞.
아, 좋습니다.
아, 스매싱으로 받아칩니다. 포핸드 다운 라인. 듀스를 만드는 라파엘 나달입니다.
아,
야, 백핸드로 해냈습니다.
아,
아, 조코비치가 여기서 드랍샷 카드를 꺼내듭니다. 아, 결국 승자는 조코비치. 자신의 서브 게임을 지켜내면서 삼 세트 게임 스코어 육 대 육 타이브레이크로 끌고 갑니다.
Six jeux partout.
아, 들어갔어요.
오, 들어왔습니다. 타이브레이크 승부 막아냈고요.
아, 이거 실수합니다.
오! 오히려 라파엘 나달의 넷플레이 실수가 나왔습니다. 오 대 삼.
아, 나달 선수 발리는 정말 최고인 선수인데 이런 미스가 나오네요.
Cinq trois. Djokovic.
아, 나달이 원했던 위치보다 더 멀어져 갔던 발리였습니다.
그만큼 긴장되는 순간이었고 이런 하이 발리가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
이제는 조코비치가 오 대 삼 두 점 차로 앞서갑니다.
조코비치 선수에게는 아주 큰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예. 아, 하지만 나달도 무너지진 않습니다.
아, 들어갔어요.
서브에이스 조코비치입니다. 타이브레이크 스코어 육 대 사를 만들어내는 노박 조코비치.
Six quatre. Djokovic.
강력한 T존 서브로 해결했습니다.
아, 강심장이네요, 조코비치 선수.
예. 이제는 세트포인트. 결승을 향한 길목에서 가장 중요한 승부처가 될 수 있는 삼 세트. 조코비치가 유리해지고 있습니다.
드랍샷을 받아냈고 나달은 넘기지 못합니다. 치열했던 삼 세트 타이브레이크까지 가는 접전 끝에 결국 노박 조코비치가 삼 세트를 가져갑니다.
아, 세계 랭킹 일 위인 노박 조코비치 선수가 아, 이곳 흑신인 나달 선수를 삼 세트를 물리치면서 어, 이 대 일로 앞서 나갑니다.
타이브레이크 스코어 칠 대 사.
아, 성공해요.
아, 드랍샷 성공 라파엘 나달. 세 차례 백핸드 방어에 성공했고
대단합니다.
아, 나달이 또 한 번 받아냈고 자신의 서브 게임을 지켜냈습니다. 아, 조코비치의 선택이 통했습니다. 아, 스매싱으로 마무리. 아, 러브 게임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사 세트 게임 스코어 삼 대 이로 앞서가는 노박 조코비치입니다. 현재는 이미 밤 열한 시를 넘어서고 있는 시점, 프랑스 파리고요. 아, 다운더라인 절묘했습니다.
들어갔어요.
노박 조코비치. 오, 또 한 번 벗어났습니다. 어, 걸렸습니다.
어, 브레이크 했어요.
게임 브레이크 노박 조코비치 네 게임을 연속해서 쓸어담고 있습니다.
아, 이 상승세 정말 무섭습니다.
엄청나네요. 세계 랭킹 일 위. 그 존재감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는 노박 조코비치가 사 세트 게임 스코어 사 대 이를 만들었습니다.
아, 라파엘 나달은 아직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들어갔어요.
서브 포인트
들어왔어요.
받아냈고요. 아, 드롭샷 통했습니다.
들어갔어요.
조코비치가 자신의 서브 게임을 지켜냈습니다.
완벽한 디펜스를 보여주면서 공수전환에 성공한 조코비치 선수입니다.
걸렸어요. 이제는 또 한 번 포인트를 추가하는
벗어났어요.
백핸드 범실 매치 포인트. 노박 조코비치가 결승까지 한 포인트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어, 벗어났습니다.
끝났어요.
믿어지십니까? 클레이 코트에서 롤랑가로스에서 흑신이 무너졌습니다.
아, 세계 랭킹 일 위 조코비치 선수가 삼 대 일로 역전승을 거두면서 결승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세트스코어 삼 대 일. 노박 조코비치가 롤랑가로스 무대 통산 열네 번째 우승에 도전했던 라파엘 나달을 사 강에서 물리치면서 결승에 진출합니다.
아, 오늘 이 두 선수의 경기력은 앞으로 어, 많은 어, 테니스 팬들께서 어, 기억하시고 계실 겁니다.
아, 네. 이천십육 년 이후 오 년 만에 롤랑가로스 우승에 도전하고 있는 노박 조코비치. 나달을 상대로는 이 세레머니를 한 지 오 년이 넘었는데요.
그렇네요.
자, 롤랑가로스 무대에서 다시 한번 이 세레머니를 나달 앞에서 펼쳐 보였습니다.